<clears throat> 그 게임 불감증이라는 게 뭐냐면, 내가 observing 이렇게 스타크래프트 보면서 그냥 방송하는 거는 되게 아직 그냥 난 재밌거든? 내가 직접 플레이를 하면 이십 분 만에 모든 게임이 다 질려. 네, 그래가지고 피씨방을 가가지고 어, 피씨방을 가가지고 진짜 오만 게임, 뭐 리니지부터 시작해서 다 켜서 해봤다? 이번 주 수요일 날에? 그러니까 그저께요. 그저께 해봤는데 아, 게임이 하나도 재미가 없어. 이러다 진짜 이제 히어로즈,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나올 때 그러고 있으면 진짜 이제 뭐 큰일 나는 건데, 이게 지금 이렇게 된 지가 지금 되게 오래됐거든. <clears throat> 왜냐면 작년에는 스타크래프트 너무 재밌게 해갖고 내가 막 다이아까지 올라가고 그랬잖아. 이 손잭스가. 그쵸? 어, 그, 그 손잭스가 다이아까지 올라갔는데, 손잭스 뇌문도, 어? 눈 리신이, 어, 미니맵 보여도 못 보는 그 눈 리신이 다이아 찍었었어요, 작년에 내가. 근데 <laughs> 요즘에는 ladder를 해도, 어? 이게 한 서너 판 하면은 아 질린다 이러면서 안 하고 그래갖고 지금 음 좀 이제 이걸 좀 바꿀 필요가 있어요. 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음. 뭔가 이거를 내가 어차피 게임 방송 비제이인데 게임을 하긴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게임이 좋아, 아직도 좋은데 하면 재미가 없는 거라서 어 그게 제일 문제야 진짜. 일단 해서 예, 잘 이겨내 보도록 하고. 자, 마초야 궁금한 게 있는데 화 조절 못하는 편이지? 어, 그니까 그냥 나한테 뭐 마초 고자 새끼, 마초 뭐 평생 여자 못 만나네, 평생 마초 못했을러 씨발 마법사 새끼 막 이러는 거는 그냥 그냥 웃어 넘기는데, 좀 나한테 이렇게 진짜 막 무슨 이렇게 설교하듯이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런 거는 좀 되게 싫은 것 같아. 예를 들면 그런 거. 나는 직장인인데, 예를 들어서 내 직장인이야. 근데 회식을 하는데, 예를 들면 뭐 실제로 있었던 일은 아니고, 음, 예를 들면 직장인인데 회식을 하는데 회식 자리에서 어 나한테 뭐라고 해. 술 먹는데 뭐 나보다 나이가 많든 아니든 어, 그럼 나 똑같이 뭐라고 해. 음.
뭐 되게 개념 없는 짓거리긴 한데 그런 거에 비해서 진짜 박대건 해설이 대단한 건, 박대건 해설은 나한테 뭐라고 하면서도 <laughs> 중간중간에 그걸 조절을 잘해요. 뭐라고 해도 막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너 이거는 잘못한 거야, 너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러면 존나 빡치는데, 잘못한 건데 뭐 네가 싫어, 그 여기서 이제 수식어 같은 게 붙지. 너가 싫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어 이거를 이해하고 가야 너가 다음에 안 그럴 것 같아서 말해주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런 식으로 말하면 괜찮은데, 이거 진짜 무슨 막 존나 화내면서 막 개지랄 하면 그냥 나도 화내면서 개지랄 하지 그냥. 그러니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내 장남이고 집에서 하도 떠받들어주면서 키워줘갖고 밖에 나가서 나 깔, 깔아 내리는 놈은 존나게 싫어한다. 이, 이 말, 이 말이면 딱 해결되는 것 같아. 그쵸? 예. 깔아 내렸다. 그러면 이제 그 새끼랑은 전쟁인 거지. 음, 시작할게요. 마초 철 없는 편이네. 아니요, 철은 있는데. 음. 아, 물론 그런 거 있죠. 내가 깔아내려도 되는 놈이면 깔아내리는 거지. 절대 안 되면은 어, 조절하지 그거. 음. 자, 바로 가겠습니다. 마초방송 네, 스타투 바텀 리그 오 세트 경기입니다. 폴라나이트고요. 야, 이 시청자의 쿠데타로 인해서 네, 삼 연승의 저그가 네, 자리를 떴습니다. 폴라나이트에서 아, 사 연승의 저그였죠. 자, 아이폰 미라클 저그와 그에 맞서는 치터 저그, 브론즈 저그의 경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사에서 상사한테 말대꾸하면 안 잘림? 아, 잘려도 돼. 여러분들 마음을 편하게 가져. 직장에서 직장에서 존나 시, 직장 상사가 뭐라 그래서 뭐라 그러는데 화가 나는데 잘릴까봐 그게 두려워서 말을 안 한다? 반대로 생각하면은 원래 직장은 안 다녔잖아. 아, 잘리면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거지. 다니면은 돈 벌고 좋은 거고. 다른 직장 찾으면 되지. 무슨 그게 문제야. 자, 일단 경기 시작했습니다. 뭐 물론 나중에 결혼하고 뭐 나중에 이제 자, 처자식 있고 그러면 이제 얘기가 틀려지겠지만 지금 내가 뭐 잃어, 잃어도 내가 손해볼 게 뭐가 있어. 그쵸. 아, 그쵸. 나 뭐 진짜 부양할 가족 있고 처자식 있고 그러면은 모르겠는데, 음, 그, 그거 아닌 이상은 상관없는 것 같아. 응.
자, 일단 보겠습니다. 폴라나이트 다섯 시, 여섯 시 쪽에 파랑 색깔 저그죠? 네, 치터 저그입니다. 네, 뭐 진짜 치트키친 실력으로 하는지 에이피엠은 뭐 백 미만 왔다 갔다 하는 적당한 에이피엠 보여주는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열두 시 쪽 빨간색 저그입니다. 아이폰 클랜의 미라클. 자, 클랜 이름 아이뻐. 네, 사과 반 쪼가리 씹어 먹은 그런, 네, 아이폰의 그 문양이죠, 이거. 지드래곤이 따라했던 그거. 자, 보겠습니다. 일단 네, 가스 추출장 올라가면서 살라모 빠른 러쉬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 한 십이 못 정도 되나? 십삼 못? 그러니까 가스 대사촉진 저글링 그냥 밀어 넣겠다는 얘기인데 맹독충둥지까지 아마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자, 아무튼 뭐 시청자분들한테 방금 전에 막 승질내서 미안하긴 합니다. 네, 미안한데, 그러니까 그거지. 만약에 이, 이게 내가 이게 내, 내 전업이면, 이 방송이 전업이야. 나는 시청자들로 하여금 먹고 살아. 어? 정말 고마운 시청자야. 내 인생의 전부야. 어? 그러면은 얘기가 틀리겠지만, 나 이거 취미로 하는데, 어? 그 저그가 진짜 플레, 뭐 다이아 마스터쯤 되는데 대리인지 그냥 진짜 지금 골드 리그인 건지는 모르는 거 아니야. 실력이 좀 좋은 걸 수도 있지. 봐봐, 나도 그래서 그랜드 골드잖아. 근데 거기다 대고 막 그러면은, 아, 나, 내가 그러니까 내가 스트레스 받는 걸 싫어하는 거지, 방송하면서. 음. 아, 사실 방금 그, 방금 채팅도 그냥, 아, 뭐 그냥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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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판하고 끝낼게 이러면서 넘어갈 수 있었는데, 아, 너무 짜증났어 순간. 음. 죄송합니다. 자, 일단 <laughs> 아, 지전. <laughs> 열두 시 쪽에 아이폰 클랜 미라클 선수 아이디 클랜 이름 보고 다음 판에 어떤 시청자가 <laughs> 감성 있는 클랜이네. 아, 골 때린다. 감성 있죠. 자, 일단 앞마당 쪽에 저글링 모아주고 있는데, 자, 맹독충, 맹독충둥지 없고 대사촉지만 올리고 있고요. 올 저글링 뽑아 제끼고 있는 모습인데, 치터 저그는 좀 틀려요. 대사촉진도 따 쫓아 올라가면서, 자, 맹독둥지까지 올라갔단 말이죠 지금. 자, 맹독둥지가 있고 없고 차이가 있고 저글링 숫자도 차이가 나요. 이거 완전 그냥 실력 차이인데 이거는. <laughs> 치터 선수 막 뭔데 이거? 어? 아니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데? 앞마당 좀. <laughs> 자, 감성 있게 지지치면 됩니다. 감성 있게. 야, 저글링 자리 잘, 자리 잘 잡고 싸워야 돼요. 어?
자, 안쪽에 맹독충 변신하면서, 네, 지금 중요한 건 미라클 선수 본인은 지금 맹독충 둥지가 없다는 거야. 이거를 저글링 숫자는 오히려 저글링 숫자도 치타 선수가 더 많고, 어? 저글링 숫자도 더 많고 맹독까지 섞여 있다. 미라클 선수가 좀 기적의 신, 신적 컨트롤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경기 역전은 정말 힘들다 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자, 맹독충 들어갑니다. 일꾼이 산개, 일꾼 산개, 일꾼 산개, 일꾼 산개, 산개, 아이, 산개, 산개, 제발. 아, 지지. 이렇게 그는 떠나갑니다. 네. 오, 잠깐만, 잠깐만. 근데 여기 뭔데 이거? 뭔데 이거? 자, 눈에 가시 같은 맹독충 둥지 먼저 제거하면서 본진 쪽으로 들어갔는데 저글링 잡히고 있고요. 여왕 잘라주고 있습니다만은, 네, 이미 부화장 날라갔네요. 네. 이렇게 치터 저그가 미라클 선수를 꺾고 일 킬을 가져갑니다. 치타. <laughs> 진짜. 아, 잘한다. 야, 브론즈끼리도 실력 차이가 나. 어? 네, 여러분들도 ladder 열심히 하고 마초방송 열심히 보면, 네, 요즘에 그런 카톡 진짜 많이 받거든요. 마초방송 보고 다이아 갔다. 마초방송 보고 세 달 만에 다이아 찍음. 뭐 이런 인증샷 같은 거 나한테 카톡으로 맨날 온단 말이야. 뿌듯하긴 한데 정작 내가 못 가고 있지만, 네, 이 지금 프로 작금리그 나오신 시청자분들도 열심히 하면 다 갈 수 있어요. 다 갈 수 있어. 자, 일단 다음 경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서, 서왈토스 가죠. 골드인데? 자, 서왈토스. 자, 맵은 해비테이션으로 갈게요. 해비테이션 스테이션. 자, 그러면서 아프리카의 휴튼이라는 시청자분은 마추 방송 보다가 잠들었더니 그 자세로 <laughs> 그대로 일어났다. <laughs> 어, 심각한데? 자, 아프리카의 세르게이님 스티커 씨발개 감사드리고요. 순서 확인해보심이 여섯 번째인가 신청했는데 닉네임 뭔데요? 애닉스 임주은? 그런 사람 없는데? 없는데요? 네. 서왈님과 자, 그리고 치터 선수 가겠습니다. 네, 치터 선수와 서왈 선수. 자, 세르게이님 스티커 씨발개 감사드리고요. 네, 금방 경기 시작할게요. 참, 어떤 시청자 왜 암방송인가요? 암까지는 아니고 그냥, 네, 대한민국 평균 스타 실력 성장을 위한 프로젝트죠. 네, 대회에 나오면서 긴장하는 것도 좀 많이 무마시킬 수 있고 좋은 방송이야 이거. 네.